안녕하세요, 딸바보 염소장입니다. 자, 제가 그동안 장미마을 신속통합기획, 그리고 건대입구역 자양동 모아타운, 그리고 전농 14구역 이 세 군데 영상만 좀 집중적으로 올렸는데요. 오늘은 조금 다른 곳에 나와봤습니다. 바로 용답동에 나와 있는데요. 제 뒤에 보이시는 곳이 용답초등학교와 용답초등학교 운동장이에요. 자, 용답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용답 1구역과 2구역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. 이 용답 1구역과 2구역은 작년까지만 해도 역세권 시프트 사업을 진행을 했던 곳입니다. 그래서 용답역과 답십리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역세권 시프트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, 다들 아시다시피 6월 말 조건 강화로 인해서 사업 추진이 좀 무산이 됐어요. 용답 1구역은 접수까지는 했었는데 그 일부 동의서 몇 장을 인정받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다 보니까 무산이 됐는데, 그래서 잠깐 휴식 기간을 좀 갖고 있었습니다. 휴식 기간을 좀 갖고 있다가 이제 다시 1구역과 2구역 두 군데 다 신속통합기획으로 이제 추진을 하고 있는 그런 구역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네, 먼저 용답 1구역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용답 1구역은 그 토지 등 소유자가 약 600명, 그다음에 건립 예정 세대수가 1700에서 1800세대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현재 동의율은 5월 7일부터 동의서 징구를 하기 시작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은 사실상 이렇게 많이 징구가 돼 있는 상태는 아닌데, 이미 여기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역세권 시프트 사업을 진행할 때 동의서를 한번 쫙 걷었던 구역이기 때문에 기준 동의율은 충분히 빠르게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제가 추진위에 한번 문의를 해봤어요. 언제쯤 그 후보지 신청을 예상하고 있냐 했더니 올해 연말까지 최대한 많은 동의서를 받아서 접수를 할 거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. 그러면 제가 이전 영상에서 계속 그 권리산정 기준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, 용답 1구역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아까 말씀하신 그 추진위에서 얘기한 대로 올해 연말까지 최대한 많은 동의서를 뽑아서 후보지 신청을 한다라고 가정하면 올해 연말 정도가 권리산정 기준일이라고 저희가 예상을 할 수 있겠죠. 자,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, 그 작년 12월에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주목을 받았던 청계리버뷰자이 바로 옆이 용답 1구역입니다. 그래서 청계 리버뷰 자이의 사업성 정도를 시세나 이런 것들을 좀 비교해서 보시면은 그 정도 수준으로 아마 알고 진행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워낙 청계 리버뷰 자이가 그 당시에 청약 경쟁률이 엄청 낮잖아요. 그만큼 많은 분들이 관심을 쏟았던 그 아파트 단지인데, 바로 옆에 용답 1구역이에요. 바로 옆에 용답 1구역이기 때문에 청계 리버뷰 자이를 보시면은 용답 1구역이 대충 보이실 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용답 2구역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 볼게요. 용답 2구역은 토지 등 소유자가 약 한 1000명 정도 되고요. 건립 예정 세대수가 2130세대입니다. 그리고 현재 동의율은 여기는 그 신속통합기획으로 전환해서 동의서를 3월부터 그 징구를 하기 시작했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는 지금 현재 한 38%, 30% 후반대 정도 지금 보이고 있고요. 아시다시피 신속통합기획은 30% 동의율만 돼도 후보지 신청을 할 수 있는데, 여기 또한 50%를 충족시킨 다음에 50%까지 채우고 그리고 후보지 접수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시점이 어느 정도냐 알아보니까 올 가을 정도의 그 후보지 신청을 그 목표로 지금 동의서 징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럼 아까 또 말씀드렸다시피 용답 2구역 같은 경우에는 권리산정 기준일을 올해 가을 정도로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제 뒤에 보이시는 이 그 용답초등학교가 용답 2구역에 있어요. 용답 2구역 바로 뒤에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딸을 키우는 아빠지만 자녀분들 키우시는 부모님들, 그 저랑 비슷한 세대의 부모님들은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 아파트 단지와 그 집과 학교가 굉장히 가까이 있어요. 저희가 이제 초품아라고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. 용답 2구역은 정말 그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그런 구역이기 때문에 실수요자 분들 뭐 혹은 투자자 분들도 되게 많은 관심을 쏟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역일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용답 1구역과 2구역을 나눠서 말씀드렸는데요. 용답 2구역이 아무래도 권리산정 기준일, 지금 동의서 걷는 속도가 좀 더 빠르기 때문에 권리산정 기준일을 올해 가을 정도 예상을 할 수 있는데, 용답 2구역 쪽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은 조금 빠르게 움직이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5월 달이니까 이제 실제 한 3, 4개월, 뭐 길게는 5개월 정도밖에 이제 시간이 남지 않았거든요. 조금 빠르게 움직이셔서 이제 뭐 매물을 확보하시든지 뭐 이런 어떤 액션들이 필요하실 것 같고요. 지금 저희는 용답동 1구역과 2구역에 그 두 군데 다 그 신축 빌라 매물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2억대로 충분히 투자가 가능하시고요. 근데 저희가 지금 용답동 재개발이 이제 워낙 유명했던 지역이다 보니까 사실 그 수량이 많이 남아있진 않아요. 많이 남아있지 않은 만큼 용답동에 내가 정말 투자를 해야겠다, 실제 들어가서 살아야겠다 라고 결심이 딱 서시는 분들은 빠르게 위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얼마 남지 않은 매물을 선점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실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용답 1구역, 2구역에 대해서 좀 더 입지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영상을 업로드 할게요. 저 말고 너무 많은 유튜버 분들이나 뭐 블로거 분들이 설명을 다 많이들 하셔가지고 뭐 저도 거기서 크게 벗어난 내용은 아닐 것 같은데, 또 제가 바라보는 관점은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그러한 내용으로 용답동에 관한 영상을 업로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더 궁금하신 부분이나 아까 말씀드린 뭐 매물에 대한 문의 이런 내용들이 있으시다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